메시 한정판과 티엠포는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 빠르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9월 출시 예정 메시 선수의 커리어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뉴웰스 올드 보이즈 팀 컬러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X 스피드 포탈 .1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어퍼를 보면 평소 메시 선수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장들과 단어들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디자인적인 부분 외에는 기존 모델과 동일한 기능이 들어간 축구화입니다. 9월 출시 예정 최초 소개해드린 보급형 모델과 동일한 colorway를 확인할 수 있지만 엘리트 모델에만 들어가는 발목 안쪽 부분에 핑크 색상 포인트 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모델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스터드입니다. 메탈릭 골드 색상으로 상당히 화려한 포인트를 볼 수 있는데요. 티엠포 레전드 9 모델 중에 가장 화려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번에 디테일 컷이 유출되며 조금 더 자세하게 힐 컵 옆쪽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알 수 없는 로고와 수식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정판 모델이 아니라면 이 팩에 포함될 줌 머큐리얼과 팬텀 GT 모델도 너무 기대됩니다. 8월 16일 출시 예정 비욘드 페스트 팩 프레데터 엣지가 유출되었습니다. 스케치 버전과 거의 유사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칫 칙칙해 보일 수 있는 회색 메인 색상의 모델이지만 포인트 컬러가 이를 잘 잡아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케치에 따르면 비욘드 페스트 팩에는 프레데터 엣지와 스피드 포탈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회색 색상 메인으로 사용된 모델이 생각보다 흔하지 않은데 실물로 꼭 보고 싶은 팩입니다. 추후에 다양한 정보가 더 공개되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욘드 페스트 팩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혼자 신나서 만드는 영상 함께 즐겨주시는 모든 분들 다치지 않고 늘 즐거운 플레이하세요.